오늘은 햄스터를 보여줄게요. 바로 얘예요. 얘, 얘는 한 이 년까지 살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동생이 많은데 얘는 육십 살, 칠십 살 정도, 얘는 지금 이십 살, 삼십 살 정도 먹었어요. 얘 조금 뚱뚱해요. 알고 보니 도망을 잘 쳐서 얘 다리는 부상 입었어요. 막 그 탈출하려고 나와다가. 그치? 얘 날씬이에요. 저가 지어진 게 아니라 자꾸 날씬이가 이렇게 살을 어, 빼가지고 날씬이라고 했어요. 네, 깜돌이 같아요, 조금. 아, 근데 탈모 걸렸어. 저가 씻어가지고 모르고. 그래서 엄마한테 조금 혼났긴 혼났어요. 완전 진짜 예뻐요. 얘가 싫대요. 딱 사람을 보니까 촬영 찍기 싫대요. 그럼 잠깐만요. 얘는 어, 지금 탈출 가능성이 가요 맞아요. 얘 지종류여서 파충류인가? 그래요. 자, 그럼 하겠습니다. 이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머니머니.